여자친구분 또는 와이프 되시는 분이 반복적인 질염의 재발이 있다거나 방광염이 잘 걸리니까 산부인과 쪽에서 남자친구분 혹은 남편분도 검사를 한번 해보라는 권유를 받고 병원에 오셔서 검사하시는 경우가 꽤 많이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비앤비뇨의학과 원장 이윤형입니다. 며칠 전 성관계를 가지고 나서 한 삼 일 정도 지나면서부터 요도 쪽에 짜릿한 통증이 오면서 속옷에 자꾸 진물이 묻어난다. 이런 경우는 누가 들어도 문제가 있는 게 맞고 요도염으로 인한 증상으로 대부분 다 의심을 하십니다. 이렇게 전형적인 요도염 증상으로 병원을 찾으시는 분도 많이 계시지만 증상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병원을 찾아서 요도염에 대한 검사를 요구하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요도염 또는 요도염이 의심돼서 병원을 찾으시게 되면 대부분의 병원들은 십이 종 피씨알 검사라고 하는 소변을 통한 세균 배양 검사를 시행합니다. 이 세균 배양 검사를 통해서 나오는 균주에 따라서 성병으로 판정되는 경우도 있고 성병이 아닌 균으로 판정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결과지를 보면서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지금 보시는 이 결과지는 남자들 요도염 그리고 여자들 질염을 일으키는 대표적인 열두 가지 세균에 대한 검사 결과지인데요. 이 중에 나이세리아라고 적혀있는 요 세균, 그리고 트레포네마라고 적혀있는 요 세균, 나세, 나이세리아가 우리 흔히 말하는 임질균을 얘기합니다. 그리고 트레포네마는 매독균을 얘기하고요. 그 외에 클라미디아라는 세균과 트리코모나스라는 요 네 가지 세균은 원래 사람 몸에 있으면 안 되는 세균이고, 이 세균을 가지고 있는 사람과 성적인 접촉이 있었을 때 전염이 되는 전염병, 흔히 성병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네 가지 균에 의한 요도염이 일어난 경우에는 분명히 증상이 나타납니다. 어, 요도를 통해서 진물이 난다거나 아니면 소변을 볼 때 극심한 통증이 있다거나 그 외에 오래 방치가 됐을 경우에 피고름이 섞여나거나 열이 난다거나 이런 증상까지 진행이 될 수 있는 심각한 병을 일으킬 수 있는 세균들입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당연히 누가 뭐라 하지 않아도 본인이 불편하기 때문에 병원을 찾으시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 외에 여자분들 질 속에 살고 있는 질내 상재 세균들이 문제를 일으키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 지금 보시는 마이코플라즈마 종류의 균 두 가지, 그리고 유레아플라즈마, 그리고 가드넬라, 그리고 칸디다라는 곰팡이까지 요 여섯 가지 세균은 원래 여자분들 질 속에 살고 있는 질내 상재 세균으로 분류가 되고, 이 세균들의 경우에 고유의 역할은 여자분들 질 속에서 여자분의 면역력의 통제를 받으면서 일정한 숫자만 유지하고 살고 있게 됩니다. 그리고 외부에서 앞서 언급드린 이런 성병성 균들이나 아니면은 피부에 살고 있는 여러 가지 병원성 세균들이 질내로 들어왔을 때 그 세균들이 질내로 유입되는 걸 막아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여자분의 컨디션이 좋을 때는 그 고유의 역할을 충실하게 잘 시행하게 되는데, 근데 여자분이 몸 컨디션이 좀 안 좋거나 면역력이 좀 떨어진 상황이 발생이 되면은 이 세균들도 여자분의 면역력에 대항해서 대들게 되고 그 틈에 숫자가 늘어나면서 경미한 질염을 일으키게 됩니다. 이때 성관계가 있게 되면 남자분의 요도 쪽에도 이 세균들이 들어오게 되고, 대부분 이 세균들은 원래 사람 몸에 살던 세균이기 때문에 특별히 문제를 일으키지 않고 잠복만 해 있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증상이 없는 경우도 많이 있는데, 나도 몸 컨디션이 좀 나빠지면 내 요도 쪽에서 증식이 되면서 간질거리는 느낌이나 소변 볼 때 좀 뜨거운 느낌 정도의 불편감을 초래하게 되고, 그때 병원에 와서 검사를 해서 진단받는 경우도 꽤 많이 있습니다.